안녕하세요. 국립세종수목원장 이유미입니다. 국립수목원 원장으로 임무를 다하고 국립세종수목원에 온 지도 벌써 삼 개월을 훌쩍 넘기고 있네요. 그간 직원들과 동고동락하며 개원 준비를 하느라 정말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직원 모두가 힘을 모아 열심히 해주시고 계셔서 지금 이 자리를 빌어 고맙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국립세종수목원 직원 여러분, 그리고 수목원을 만드시느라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국립세종수목원은 국내 최대의 도심형 수목원으로 언제나 푸르른 식물들을 볼 수 있는 사계절 전시온실을 비롯해 우리 선조들의 멋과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한국 전통정원 등이 있습니다. 사계절 전시온실은 붓꽃을 모티브로 디자인된 국내 최대 규모의 전시온실로서 열대 지중해 온실을 비롯해 이벤트 문화행사를 소화할 수 있는 특별 전시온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국 전통정원은 왕의 궁전인 궁궐정원과 선비들의 풍류를 감상하는 별서정원, 민초들의 마당인 민가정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자연에 순응하고 벗삼아 생활하려 했던 우리 선조들의 지혜와 경험을 그대로 재현하였습니다. 이를 비롯해 주제별, 목적별로 이십여 개의 크고 작은 전시원들이 있으니 오셔서 아름다운 식물과 멋지게 가꾸어진 정원들을 많이 감상해 주시기 바랍니다.